배우들은 해리포터 시리즈가 완전히 끝나기 전까지는 캐릭터의 이미지와는 어울리지 않는 폭력적이거나 부적절한 영화에 출연할 수 없었습니다. 제작사는 배우들의 외부 활동이 해리포터 이미지와 충돌하는 것을 방지해야만 했습니다. 팬들이 영화 속 인물에 몰입할 수 있도록 배우의 개인 활동을 통제했던 것이었죠. 다른 영화의 출연은 물론이고 광고나 행사 출연도 해리포터 제작사의 승인이 떨어져야만 가능했습니다. 그래서 해리포터 시리즈가 끝난 후 여러 작품을 촬영하며 다양한 역할을 경험한 엠마는 드디어 내가 배우로서 깨어난 것 같다 라고 말하며 해방감을 드러냈는데, 해리포터 출연 당시 엠마 왓슨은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도 일일이 관리받고 있었다고 합니다. 다니엘 레드클리프는 악마, 시체 같은 진짜 별별 역할을 다 연기하며 온몸으로 해방감을 표현했는데, 해리포터를 촬영할 때에는 정말 제한이 많아서 답답했다. 그래서 해리포터 시리즈가 끝나자마자 정반대 역할을 일부러 골라서 연기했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